안녕하십니까. 한 가지 실제로 있었던 사례를 말씀드리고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볼 이슈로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지는 않지만 한 3년 또는 4년 전으로 기억합니다. 연세가 80대이신 할머니께서 상담을 요청해 오셨는데요. 저의 고객은 아니셨고 라디오를 통해서 저를 알게 되셨다고 하시면서 말문을 여셨습니다. 남편은 돌아가셨고 혼자신데 재산은 평생 살아온 집 한 채가 모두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경제력도 없어지고 해서 정부로부터 SSI, 소위 welfare를 타기 위해서 재산이 있으면 안 된다는 주위의 말을 듣고 큰아들에게 나중에 필요할 때 돌려달라는 당부와 함께 집 명의를 큰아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당시 아파트에 살았던 아들은 애들이 뛰어놀아야 할 그 마당도 필요하고 해서 어머니가 사시던 집보다 좀 더 큰 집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할머니께서 사시던 집을 매각하고 좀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런 동안 할머니는 welfare 금액이 작았지만 우선 있는 돈을 사용하시면서 그럭저럭 생활을 해오셨습니다. 이러던 중 몇 년 전부터 몸이 아프고 불편해지면서 치료와 요양 등으로 좀 더 돈이 필요해졌지만 돈을 마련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 집값의 일부를 아들로부터 받아서 생활에 보태야겠다는 생각에 아들과 상의를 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말은 청천벽력이었습니다. 아들의 답변은 돌려줄 돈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며느리는 한 수 더 떴다고 합니다. 소송하려면 하세요. 우리는 드릴 의무가 없습니다. 라는 도저히 믿기 어려운, 그리고 창피해서 누구에게 말할 수 없는 그런 답변을 받은 할머니는 그 분화를 참지 못하시고 제 앞에서 눈물만 흘리셨습니다. 이게 남의 얘기일까요? 아들을 잘못 둔 걸까요? 아니면 며느리가 나쁜 걸까요? 어쩌면 이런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내 재산을 내가 살아생전에 자녀에게 넘겨주는 것이 좋을까? 아니면 내가 세상을 떠난 후 상속으로 가져가게 하는 것이 좋을까는 작던 크던 넘겨줄 재산이 있는 사람들은 한 번쯤은 생각하게 되는 이슈입니다. 그리고 또 넘겨준다면 얼마를 언제 어떻게 넘겨줘야 하는지 역시 고민하게 됩니다. 제가 지난 30년 동안 회계사 생활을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상담해드리면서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나 재산 이전과 관련되어서는 비슷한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이가 50쯤 접어들면 자신의 재산을 자녀들에게 넘겨줄 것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고 보다 일찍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평균적으로 50대 접어들면 자녀에게 이전하는 문제를 생각하더라는 것입니다. 어떤 측면에서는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요. 아마도 나이에서 예전 같지 않은 건강 상태라든지 자녀의 성장, 그리고 어느 정도 자신들의 생활이 안정되어 있는 시기이기도 한 이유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리 준비하는 것이 잘못되었다고 할 수는 없고 또 사실 미리 준비하는 것은 권장사항이기도 하죠. 그런데 왜 제가 이 이슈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느냐면요. 저희 그동안 경험을 여러분과 공유해서 여러분의 판단과 계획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슈는 내 재산을 언제 자녀에게 넘겨주는 것이 좋은가에 대한 것입니다. 내 재산을 자녀에게 살아생전에 넘겨주는 것은 증여이고 내가 가족 곁을 떠난 후 재산이 자녀에게 이전되는 것은 상속입니다. 어떤 것이 반드시 옳고 그르고는 없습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고려해 볼 사항들은 있습니다. 먼저 재산을 자녀들에게 일찍 이전해 주었을 때 좋은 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째는 재산이 불어나는 것에 대한 세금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산이 불어난다는 전제하에서 생각해보면 내가 지금 증여를 해주면 이전에 주려는 재산의 가치가 좀 더 낮은 금액일 때 증여를 해주기 때문에 증여세 면세점 내에 증여가 가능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재산이 많이 불어나게 된 나중에 증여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증여세 면세점을 넘어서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렇게 되면 증여세 부담을 하게 될 수도 있죠. 상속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산 규모가 커질수록 상속세 면세점 역시 넘어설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자녀들이 돈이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겪었던 것처럼 젊었을 때 조금만 도움을 받으면 직장생활이나 비즈니스 그리고 자녀 교육에 큰 도움이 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특히 자녀 교육에 많은 공을 들이는 우리 한인들의 경우 좋은 학군이 있는 곳에서 거주하려면 아무래도 렌트나 주택 가격이 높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젊은이들이 경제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럴 때 부모의 지원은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를 하는 자녀의 경우 역시 비즈니스에서의 캐시 플로우는 사람의 혈액순환과 같아서 원활해야 합니다. 따라서 부모의 적절한 지원은 자녀들의 비즈니스 운영에 적지 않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은 자녀들이 정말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주는 것이 좋지, 자녀들이 도움이 필요치 않은 시기에 지원이 될 경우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에게 재산을 일찍 이전하는 것에 대한 다른 관점을 7가지로 정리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자녀에게 재산을 일찍 이전하는 것에 대한 자녀들의 재정관리 능력에 대한 염려입니다. 일반적으로 나이가 젊으면 젊을수록 상대적으로 경험 부족과 판단의 미숙으로 재정관리 실수가 발생할 수 있다는 염려인 것입니다.
자녀들마다 능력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획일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자녀들에게 일찍 재산을 이전하기 전에 자녀의 재정관리 능력을 검증해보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꼭 자녀에게 재산을 일찍 이전하길 원하신다면 작은 재산부터의 이전을 시도하고 재산을 관리하는 모습을 보면서 점차적인 계획을 세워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자녀들에게 재산을 이전하기 전에 자신의 미래에 대한 사려 깊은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각 개인의 인생의 목적과 살아있는 동안 재정적인 필요를 충분히 만족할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는지, 혹시 몸이 불편했을 때를 대비해서 long-term care에 대한 대비는 되어 있는지를 봐야 할 것입니다. 이런 것이 정리된 후에 재산 이전에 대한 계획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세금을 최대한 줄이고 재산 증식으로 인해서 쌓여진 이익에 대한 세금 처리 역시 고민해 봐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셋째는 나의 경제적 능력이 없어졌을 때 누가 나의 경제 지원을 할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가 경제적 능력이 있을 때는 내가 경제적으로 필요한 것은 내가 번 돈으로 또는 내가 평생 모아온 돈으로 그 필요를 충족할 수 있지만, 나에게 경제력이 없어지게 되면 그때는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에 대해서 도움받을 곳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내가 몸이 불편하면 누가 돌볼 것인가도 생각해 두어야 합니다. 시간이 흐르면 사람은 늙게 되어 있고 병도 생길 수 있습니다. 단순히 약을 복용하거나 간단한 치료나 수술로 해결될 수 있는 병일 경우에는 큰 어려움이 없을 수도 있지만, 거동이 불편해지거나 누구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 올 경우에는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부모님을 모셔보았고 그리고 경험해 보았지만 가족의 누군가가 거동이 불편하고 항상 곁에 누군가로부터 간호를 받아야 하는 상황일 때는 아무리 자식이라 해도 매일 매시간마다 도움을 드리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아니, 불가능하다고 보는 것이 더 합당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녀들도 일을 해야 하고 돌봐야 할 가정이 있고 그들의 어린 자녀들이 있습니다. 자녀가 불효자 또는 불효녀라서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정말 필요한 것은 결국 돈입니다. 돈이 있으면 그 돈으로 나를 돌봐줄 수 있는 사람을 고용할 수도 있고 치료받으면서 생을 마감할 때까지 자녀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편안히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에게 일찌감치 모든 재산을 줬다면 내가 어렵게 되었다고 다시 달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내가 몸을 가눌 수 없게 되었을 때 사용할 필요한 부분을 반드시 남겨두어야 합니다.
다행히 생을 마감할 때까지 그 돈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었다면 그 몫은 그대로 자녀에게 넘어가도록 해두면 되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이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재정적 준비가 되어 있다면 이는 나 자신은 물론 자녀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자녀는 품 안의 자녀만 내 자녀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최고입니다. 자녀를 못 믿고 자녀와 사이가 좋지 않은 가족도 있긴 합니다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아이들을 믿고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내가 쓰는 것보다는 어떻게든 아껴서 자녀들에게 넘겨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평생 아껴서 모은 재산, 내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 딸들에게 넘겨주는 것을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내가 쓰는 것보다 아들, 딸들에게 주는 것이 더 행복한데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랑했던 아들이 또는 딸이 결혼을 하게 되면 내 며느리와 사위는 내 자녀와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던 사례가 대표적인 한 예가 되겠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며느리와 사위가 친딸과 아들 못지않게 행복하게 지내는 가족도 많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최상에다가 초점을 맞춰서 살아갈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고민을 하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자녀 중 불행하게 된 자녀가 생긴다면 대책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전혀 예측도 못했던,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곤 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최근 한국에서 한 의대생의 의문의 죽음에 대한 그 부모의 마음은 어떠하실 것이냐는 물음은 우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린 이런 유사한 사건들을 많이 접하게 되고 또 가족 중에 이런 경험을 한 사례는 참 많습니다. 자녀에게 모든 재산을 일찌감치 이전했는데 불의의 사고가 발생한다면, 그리고 자녀가 여럿일 경우에 어느 한 자녀가 사고로 인해서 남은 인생에 돌봄이 필요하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으로 그 자녀의 치료와 돌봄에 사용하면 되는데, 모든 재산이 이전되었을 경우 그 재산을 다시 분배하는 일은 자칫 매우 불편한 상황이 올 수 있다는 점 역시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선물을 줄 때는 명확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요즘 젊은 부모들은 많이 변했지만 우리 부모들의 세대만 해도 생색내며 자녀에게 도움을 주는 것보다는 말없이 자녀들이 이해하겠지 또는 조용히 지원하는 것을 미덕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생일날 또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어떤 작지 않은 재정 선물을 했다고 하면 이것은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또는 생일 선물이다라고 명확히 얘기하고 이런 재정적 선물이 정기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음을 명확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떤 지원을 정기적으로 할 경우 재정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중단될 수도 있음도 역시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칫 지원을 받는 자녀는 이 지원이 계속될 수도 있다고 착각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스갯소리이긴 하지만 그리고 이해가 적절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길가에 거지에게 매일 5달러씩 주다가 어느 날 주지 않으면 거지는 내 돈 달라고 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지원하는 사람의 마음과 받는 사람의 마음은 아전인수격으로 자기가 편한 방법으로 또는 유리한 방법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음을 이해하겠습니다. 오늘은 평생 일궈온 재산을 내 자녀에게 언제 이전하는 것이 좋을까에 대한 생각을 함께 해보았습니다. 자녀에게 재산을 이전하는 절대적인 좋은 시기를 찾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어떨 때는 좀 더 일찍 재산을 이전해야 좋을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최대한 늦게 이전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또 부모가 유리한지 자녀가 유리한지를 얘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부모와 자녀 모두 행복한 최대의 공약수를 찾아보자는 것입니다. 오늘은 미국에 사는 우리 한인 동포 1세 분들이 그 1세 분들의 연세가 높아짐에 따라서 높아지는 증여와 상속 관련 이슈 중에서 자녀에게 재산을 이전하는 시점에 고려해야 할 다양한 경우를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각 가정마다 사정과 입장을 잘 고려해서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